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십삼 학년도 유월 평가원 나형 삼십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수열 에이엔이 주어져 있습니다. 에이원은 이라고 나와 있고요. 일 이상의 n값에 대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놈은 자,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다. 뭘까? 그쵸? 뭔가 좀 재밌어 보이긴 한다. 그럼 일단은 에이엔 플러스 일을 자연수 k의 개수다 라고 했으니까 이 k라는 놈이 어떤 수들 사이에 존재하는 모양이 되는지를 부등식의 정리를 통해서 한번 봅시다. 자, 그래서 k 곱하는 게 아니다. k가 어떤 아이들 사이에 존재하게 되는지로 정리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선은 이 상태에서 뭘 해준다? 역수를 해줘요. 첫 번째 단계는 역수를 해줍니다. 그러면 역수하게 되는 거니까 부등 방향이 바뀔 것이고 n보다 크다. 어떤 거? 에이엔분의 k. 그리고 무엇입니까? n 플러스 이. 오케이, 여기까지 왔어. K가 어떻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. 그럼 양변에 에이엔을 곱합니다. 그러면 n 곱하기 에이엔이 될 것이고 k가 될 것이고 n 플러스 이 에이엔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. 자, 그럼 여기에서 자연수 k의 개수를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하기로 한 거거든요. 그러면 결국 자연수, 자연수 요 놈들에 대해서 이 안에 있는 k의 개수라는 것은 에이엔 플러스 일로 쓸 건데 그것이 바로 어떻게 표현이 되겠느냐? n 플러스 이 에이엔이라는 앞에 있는 요 놈에서 저 뒤에 있는 n 곱하기 에이엔을 빼고, 잘 봐. 앞에서 뒤에 거를 빼고, 어, 등호가 둘 다 없네요. 둘 다 없을 때는 뭡니까? 하나 더 빼는 거지. 이게 개수를 세는 방식이지. 네, 하나 더 빼는 거예요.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자, 엔에이엔 지워지고 아, 이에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네요, 그냥. 그랬을 때 에이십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 이용해서 십 항까지 가면 되겠다. 당연히 해도 돼. 이항, 이항, 삼항, 사항 해가지고 어, 사실 뭐 그냥 그렇게 푸셔도 돼요, 여러분들. 어차피 점화식의 출제 의도는 그거니까. 대신 선생님이 설명할 것은 그냥 우리가 원래 푸는 방식, 원래 푸는 방식, 이제 과정들을 추론하는 방식으로 한번 설명을 할게요. 십 항까지 일 항 얼마, 이 항 얼마, 삼 항 얼마 해도 됩니다. 자, 우선 에이원은 이라고 내가 쓸 거야. 에이원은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. 그러면 에이투를 선생님이 어떻게 쓸 거냐면 에이투는 이 집어넣으면 되니까 삼. 그 다음에 에이쓰리는 삼, 이, 육, 칠 이렇게 가도 된다는 얘기. 하지만 좀 일반화시키는 방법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, 삼이라고 쓰지 말자는 거야. 잘 들어봐.
그럼 에이 쓰리는 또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 다음에 에이 쓰리는 에이 투에다가 곱하기 이하고 빼기 일이죠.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버려. 이에 곱하기 이에다 세제곱 곱하기 이에다 빼기 이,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치? 자, 쭉 가볼게요. 이 했고 빼기 일 했고. 자, 에이 포는 그럼 에이 쓰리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고 또 빼기 일. 그럼 이거 곱하기 이 해봐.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까지 곱하기 이 일괄적으로 했고 빼기 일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모양이 조금 보여요. 어떻게 보이느냐? 선생님, 이의 세제곱은 있고요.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이 플러스 일이네요. 이의 네 제곱은 떨거지로 있고요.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이의 제곱에다가 이에다가 얼마가 됩니까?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보이십니까? 자, 다시 첫째 항은 이였어. 에이 투는 무엇입니까? 에이 투는 이 곱하기 이 첫째 항 마이너스 일이야. 했어. 자, 그래서 이것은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네요. 뭔가 차이는 지수 차이는 두 개가 되는 것 같아. 그럼 이렇게 갈 거야. 내가 원하는 건 에이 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규칙을 찾아내는 방법은 사야. 그래서 사야. 그래서 이의 십 제곱이야. 빼기 사, 한, 두 개 적, 두 개 적, 두 개 적지. 십이야. 그러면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이의 칠 제곱 일 될 것이다. 그래서 그냥 요놈 계산합니다. 이의 십 제곱에서요 뺄 거야. 어떻게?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일로 보자. 항의 개수는 몇 개야? 팔이라고 해서 팔이라고 쓰면 안 돼. 왜? 일부터 시작해서 정확히는 얘는 이의 영 제곱이죠. 거기서부터 팔까지 가는 거니까 항의 개수는 아홉 개가 맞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요놈 얼마? 얘 이의 십 제곱 천이십사 마이너스 요놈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얘는 일이 될 것이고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 빼기 일을 하는 거니까 오백십일. 그래서 얘는 얼마? 오백십삼이다 라는 것으로 에이 텐이 구해집니다. 물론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. 그러니까 쓸 때 결과를 쓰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어 뭐 항 번호 자체가 그러니까 방법만 그냥 알아두세요. 아, 얘는 이 모양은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구나. 그냥 그 정도까지만 여러분 알아두시면 되고, 어, 이거 좀 귀찮다. 그러면 그냥 찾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알파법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계산이 있었으나 지금은 설명하는 것 자체가 아까워. 그냥 뭔가 다른 게 더 있었구나라는 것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. 시험에는 안 나와. 시험에는 이렇게 풀거나 아니면 직접 찾거나 나오더라도 그렇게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. 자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